안녕하세요, 봉벌레입니다. 비치. 자, 오랜만에 피규어 리뷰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제가 반다이에서 출시한 포켓몬 스케일월드 제품 두 개를 준비해봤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구매한 제품인데 반다이에서 출시한 제품치고는 굉장히 큰 두 마리를 데리고 왔어요. 야, 저도 이 피규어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바로 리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치. 자, 첫 번째 피규어는 바로 롱스톤입니다. 롱스톤. 야, 롱스톤도 정말 근본 포켓몬이죠. 무려 일 세대에 등장한 바위 땅타입 포켓몬. 이제 어릴 때 만화에서 웅이가 사용했던 포켓몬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친숙한 그런 포켓몬입니다. 원래 반다이에서 그렇게 큰 포켓몬들을 많이 출시를 안 했거든요. 근데 요 롱스톤 같은 경우는 크기가 꽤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다이 프리미엄 한정판 제품으로 출시가 됐어요. 뭐 반다이 제품이다 보니까 굉장히 깔끔하고 무난하게 나왔고요. 기타 레진 스케일월드처럼 과하게 그 실사한 느낌이 아닌 딱 게임 속 그 애니메이션 모습 그대로 나왔습니다. 조형 같은 부분도 담백하고 도색도 그냥 깔끔하게 나왔어요. 굉장히 무난한 피규어. 롱스톤 같은 경우는 워낙 단순하게 생긴 포켓몬이다 보니까 뭐 크게 어디 특징이라고 할 게 없네요. 얼굴 도색도 깔끔하죠? 입속도 그냥 아주 시꺼멓고 굉장히 쌈뽕하게 잘 나왔습니다. 참고로 롱스톤 같은 경우는 혼자 자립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전용 스탠드에 따로 세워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워두니까 정말 보기 좋죠? 그리고 롱스톤하고 같이 묶여서 나온 트레이너는 바로 웅이. 야, 웅이 같은 경우는 포켓몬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만큼 굉장히 친숙하고 유명한 그런 캐릭터입니다. 복장이나 모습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 속 모델링을 참고한 것 같네요. 뭐 얘도 반다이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합니다. 웅이 같은 경우는 레진 피규어 중에서 웃통을 까고 있는 게 많더라고요. 반다이 제품은 이렇게 등산복 같은 거 입고 있습니다. 야, 굉장히 피규어가 심플한 편. 확실히 이렇게 웅이랑 롱스톤이랑 같이 두니까 롱스톤이 크긴 크네요. 기타 다른 바위 포켓몬들하고 비교해봤을 때도 확실히 롱스톤이 크긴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켓몬은 바로 강철톤입니다. 강철톤. 야, 강철톤이 설마 반다이 스케일월드 제품으로 출시할 줄은 몰랐는데 최근에 성도지만 프리미엄 한정판 제품으로 출시가 됐더라고요. 굉장히 우람한 크기. 지금까지 출시한 반다이 제품 중에서는 이제 그란돈이 가장 큰 크기였는데 그란돈보다도 크기가 더 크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피규어가 우람해요. 요 강철톤 같은 경우는 크기가 큰 포켓몬이기 때문에 요렇게 모가지 부분이랑 꼬리 부분 요렇게 삼 단으로 분리가 됩니다. 야, 이렇게 머리통만 뚝 떼어서 보더라도 콧부리보다도 큰 크기예요. 강철톤 같은 경우는 길이도 긴데 이게 아무래도 떡대가 있는 포켓몬이다 보니까 이십분의 일 스케일월드로 구현했을 때 굉장히 크기가 큰 포켓몬입니다. 근데 요 피규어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요거 소리 들리시나요? 이게 부피가 큰 만큼 안에 거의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 그냥 약간 공갈빵 같은 느낌? 속이 텅 비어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반다이 제품이다 보니까 기타 레진 피규어처럼 그 자석이 들어가 있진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 파츠마다 결합력이 굉장히 약합니다. 요거 너무 헐거워가지고 도저히 조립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안에 요렇게 블루택을 넣어놨어요. 블루택이 없으면 요거 거의 조립이 안 됩니다. 그래도 요렇게 덩치가 있는 포켓몬이 이제 반다이 제품으로 출시가 됐다는 거, 거기에 약간 의의를 둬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았어요. 강철톤 같은 경우도 역시 덩치가 있는 포켓몬이다 보니까 요렇게 전용 투명 스탠드가 두 개 들어있고요. 요렇게 스탠드 위에 올려놨을 때 혼자 자립이 가능합니다. 야, 옆에 롱스톤이랑 크기 비교해보니까 정말 크죠? 롱스톤도 한 덩치하는 포켓몬이었는데 확실히 롱스톤이 진화하면 강철톤이 되다 보니까 강철톤이 훨씬 더 큰 크기입니다. 그리고 강철톤이랑 같이 나온 트레이너는 역시 규리. 규리는 이제 성도지방 강철 타입 트레이너 관장이죠. 강철톤을 에이스 포켓몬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강철톤이랑 같이 묶여서 나온 것 같습니다. 또 강철 타입이 이 세대에 처음 추가된 타입이라 하더라고요. 약간 이런 미모의 트레이너나 저런 울그락불그락한 포켓몬의 조합, 이게 지금은 약간 클리셰처럼 흔한데 옛날에는 굉장히 신선한 조합이었습니다. 둘이 같이 두면은 꽤 잘 어울려요. 요 규리 같은 경우도 꽤 이쁘장한 트레이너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레진 피규어로 나왔고요. 반다이 제품이다 보니까 피규어 자체는 굉장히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뭐 안에 들여다봐도 아무것도 없어요. 각 제품 가격을 말씀드리자면 롱스톤 같은 경우는 웅이랑 같이 팔만 원에 구매를 했고요. 규리 강철톤 세트 같은 경우도 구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반다이 프리미엄 한정판 제품치고는 꽤 가성비가 괜찮았어요. 오늘 아무튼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